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. 오늘의 주제는 십일, 십이월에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에요. 이제 한 해 마무리를 해야겠죠. 예, 저는 십이월만 되면은 많은 계획들을 세우는데, 예, 올해도 많이 세워야 되고, 예, 올해는 제가, 음, 이런저런 일이 많아가지고, 어, 불우이웃 돕기는, 매년 해오던 불우이웃 돕기는 좀 축소해가지고, 예, 간단하게 할 예정입니다. 예, 예전에는 그래도, 예, 좀 많이 했는데 올해는 간단하게, 예, 제가 아는 곳에 좀 간단하게 불우이웃 돕기는 할 예정이고, 예, 아, 요즘 뭐 이것저것 지금 일이, 아, 풀린 것도 있고, 이제 하나는 거의 매듭져가고, 이제 하나, 제 개인적으로는 한두 가지? 예, 한두 가지 있고, 예, 또 하나 쩝쩝이 정리시키는 거, 예, 그거 하나, 예, 이, 있네요. 음, 그리고 그 십이월에 마무리 지면서 이제 내년에 어떻게 살까, 유종의 미를 어떻게 거둘까 많이 생각을 하는데, 예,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게 이제 마인드 컨트롤이에요. 마인드 컨트롤, 자기 관리, 자기 절제, 뭐 이런 걸 좋아하는데, 이런 거를 또 결-, 절제를 해야 되고, 음, 절제를 해야 되고, 어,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뭐, 뭐 어떤 해에는 뭐 술도 한 방울도 안 먹는 해로 만들어가지고 한 방울도 안 먹어보고, 그리고 또 어떤 해는, 어, 삼 년간 탄, 탄산음료 삼 년간 끊어도 보고, 예, 좀 많이 이렇게 했는데 다이어트를, 다이어트는 좀 안 되더라고요. 다이어트는 그, 예, 예, 저 총각 때는 그래도 좀 됐었는데 나이 먹고 하니까 다이어트 안 되는데 다이어트도 다시 도전해 봐야 되고, 예, 또 뭐 일기나 계획서 같은 거, 예, 이런 거 이제 내년부터, 내년부터는 아니죠. 바로 생각나는 그거부터 지금 하려고, 예, 준비 중입니다. 어떻게 살아야지 더 나를 절제하고, 예, 나를 컨트롤할 것인가, 이런 거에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사 년 남았어요. 사 년. 제 계획대로 된다면, 예, 사 년 동안만 경제활동하고, 예, 경제활동 접으려고 합니다. 아, 물론 시스템 만들어 놓고, 예, 백 퍼센트 접는 건 아니고 시스템 만들어 놓고 자동적으로 돈 들어오게끔 해서 뭐 일주일에 하루 이틀만 신경 쓰면은 되게끔, 예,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려고 하죠. 예.
사 년 안에. 뭐 그렇다고 뭐 다단계나, 예, 뭐, 예? 다단계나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남 사기치고 이런 건 아니고 제 나름대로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, 예, 지금 그것도 구상하고 있고, 예, 좀 저 나름대로 내 관리를 해가지고 지금 뭐를 할까 이런 것도 많이 생각합니다. 그리고 꾸준히 해오던 사회사업은 좀 어떤 쪽으로 가-, 어떤 방향으로 잡아서 가야 되나. 예. 사회 몰라요. 음, 음. 모래 한 알이라도 내가 모래 한 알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, 예, 사회사업은 계속 하고 싶습니다. 제가 예. 지금 십오 년 정도? 십, 십 년, 십여 년 됐는데 사회사업은, 예, 밝은 세상 만들기 프로젝트는 계속 하고 싶어요. 예. 언제가 될지 할지 뭐 할지 모르지만 계속 하고 싶고, 예. 그런 어떤 이렇게 탁탁탁 체계가 잡혀서 뭘 해야 되는데, 예. 일단 과거로의 반성이 올해 한 해의 반성이 좀 많이 돼야 될 것 같고, 예. 음, 더 시간을 더 아껴 쓰긴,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을. 시간을 좀 절제하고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계획해서, 예, 더 아껴 쓰고 알차게 쓰고 이런 거. 그리고 건강관리하고, 음, 가족과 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더 지낼 수 있나 그런 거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일적인 부분은, 예, 저는 이제 앞으로 사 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사 년 동안 열심히 할 수 있는 어떤 프로젝트 같은 것도 만들어야 되고, 예, 아우, 욕심이 많네요. 다 해결, 다 하지, 하지도 못하면서 욕심만 많네요. 예. 그래도 뭐 절제한 거 한 부분에서는, 예, 누가 인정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제 자신하고, 예, 가족들이 인정해 주니까, 예, 제가 뭐 한다고 하면은 꼭, 어, 거의 대부분 해냈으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 뭐, 뭐 이렇게 하겠다 하면은 그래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 해냈으니까, 예, 가족들이 믿음을 줍니다. 예. 뭐 한다면 꼭 하는 스타일이라, 예, 해내고야 마는 스타일이니까 가족들이 믿음을 줘요. 그래서, 음, 내년에는 더 가족들을 더 사랑하고 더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지, 예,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그 어떻게 살아야 될지, 예, 좀 많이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더 발달, 발달된, 더 발전한, 발전된 모습으로 좀 살아갔으면 좋겠고, 어떻게 진, 어떤 게 진짜 옳은 것이고 그른 것인지 이런 판단을, 예, 답이 없어요. 뭐 수학 공식이나 어떤 뭐 교과서적인 답은 없는데 자신이 저, 자신을 좀 더 다 갈고 닦아가지고, 예, 진짜 옳은 길을, 예, 진짜 옳은 일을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그쪽을 향해서, 예, 좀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나아가, 나아간다고 해서 그게 내, 그 내 모든 일이 내가 나아간다는 일이 다 옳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노력한다는 거에 대해서 더 그래도 좀 깨끗하게 살려고 하고 더 깨끗하게 노력한다는 거에 대해서, 예, 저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이번 달에는 이제 마무리 좀 짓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려야 되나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, 예. 내년에는 목표가 이제 우선, 우선 아직 뭐 결정된 건 아니지만, 어, 추상적이, 추상적이 아니라 일기하고 일단 기록입니다. 그 뭐 대충은 해왔는데 이제 좀, 좀 타이트하게, 타이트하게 일기하고 기록을 하고, 어, 시간 관리하는 법 이런 거 많이 공부하고 싶습니다. 예, 책도 많이 읽고 그리고 여러 가지가 더 하고 싶, 많이 하고 싶은데, 예, 그러려면 좀 제가 게으른데 게으름을 좀 타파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, 음, 좀 할 일은 많고, 예, 제가 준비된 거는 좀 많이 없어서 부족해서, 아, 좀 부끄러운 마음도 많이 듭니다. 그런데 그래도 하여튼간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 해 마무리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좀 하시고, 음, 이천이십 년에는 더욱더 발전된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이상 개똥철학자였습니다.